공수처가 다시 청구한 내란 수괴 혐의 피의자 윤석열 대통령 체포영장이 발부됐습니다. 공수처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박솔립 기자, 영장 발부 상황 전해주십시오.
네, 공수처와 경찰이 함께 꾸리고 있는 공조수사본부가 조금 전 7시 10분쯤 공지를 냈습니다. 피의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 재청구한 체포영장이 발부됐다고 밝혔습니다. 서울 서부지법에 영장을 재청구해 유효기간 연장을 요청한 지 만 하루 만입니다. 통상 한 차례 법원이 발부한 체포영장을 재청구하는 경우 그대로 발부될 가능성이 높다고 공수처는 기대했는데요. 윤 대통령이 자진 출석 의사를 보이거나 그동안 달라진 상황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린 건 현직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인 만큼 법원이 고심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 공수처가 이번에는 영장 유효기한을 7일보다 더 늘려서 청구한 것으로 보이는데 공수처는 며칠로 늘렸는지 기한에 대해선 함구하고 있습니다. 기한에 따라 체포영장 집행 전략을 세우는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경호처가 인간띠와 차벽으로 체포영장 집행을 막아도 기한이 길면 장기전을 구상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앞선 1차 체포영장 집행을 두고 공수처의 의지가 부족한 게 아니었냐는 지적도 많았잖아요. 오늘 체포영장 발부로 다시 기회가 주어진 건데 공수처 내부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네, 앞선 체포영장 집행 실패를 두고 공수처의 무능과 의지 부족이 계속해 지적됐습니다. 딱 한 번 시도했다 5시간 반 만에 포기하고 돌아섰고요. 유효기간 마지막 날이었던 어제는 느닷없이 경찰에 영장 집행을 위임하겠다고 했다 번복하기도 했습니다. 지휘부의 독단적 결정에 내부적으로도 불만이 많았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오동운 공수처장은 오늘 국회에 나와 2차 영장 집행이 마지막 집행이라는 비상한 각오로 철두철미하게 준비할 것이라며 목적을 달성할 수 있도록 공조수사본부 차원에서 최선을 다하겠다고 했는데요. 한 차례 집행 시도에서 확보한 대통령 관저 진입로 동선 등 내부 구조 정보 등을 활용해 전략을 짤 것으로 보입니다.
하다하다 이제는 헌법재판소까지 공격합니까? 정권만 지킬 수 있다면 독재국가로 퇴행해도 된다는 겁니까?
내란에 대해 찬반과 논란이 가능한 것처럼 호도하는 정치인과 그걸 거르지 않고 받아쓰는 이들은 결국 내란을 옹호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헌법마저 무시하는 내란 세력이 잘해줄 거라는 기대는 심각한 오판입니다. 역사적으로 그런 적은 없었습니다. 같은 편이라며 손들고 줄 서도 가두고 고문하고 죽이는 게 독재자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모두 노예가 되는 겁니다.